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8절 말씀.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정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그날을 사모하며 그날을 바라보며 살기 원합니다. 이 땅의 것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에 묶여 사는 자 되기 원하며 오늘도 하늘을 향하여 나아가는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마지막 그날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그날의 회복, 그날의 회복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모든 것이 무너진 이후에 성경의 모든 역사의 핵심은 회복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데, 그것을 신학적으로는 창조성의 회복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셨던 그때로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것이며, 그래서 우리가 오랫동안 나누었던 이 계시록의 말씀 또한 그 마지막 부분으로 가면 갈수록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완전히 온전하게 회복시켜 가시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고, 오늘 말씀 또한 그렇게 회복시켜 가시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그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회복시켜 가시는지, 무엇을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묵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믿음은 무너진 현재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줄 그때를 바라보고 나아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다고 했을 때 믿음의 핵심은 약속인데, 그 약속을 믿고 사는 것이 믿음의 삶이며, 그 믿음의 끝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회복인데, 그 회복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분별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회복시키시는지, 또 어떻게 회복시켜 나아가시는지를 함께 묵상하고 그 회복의 사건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또한 도전합니다. 회복의 날, 그날의 회복. 첫 번째는 본문 1절과 2절입니다. 그날의 회복 1절과 2절 말씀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지요. 1절 2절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요한은요, 이제 그 마지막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게 되었는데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다라고 말하고요. 또 2절 보시겠어요? 2절에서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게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말씀에서 공통적인 것 혹시 하나 보이셨는지요? 하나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것, new, 새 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새 그것입니다. 그냥 하늘, 그냥 땅, 그냥 예루살렘이 아니고요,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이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날에 우리의 삶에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첫 번째 모습에 대하여 바로 새로움의 회복, 새 것의 회복, new의 회복으로 완전히 우리를 포함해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새날에 새롭게 됨의 은혜를 소망하시기를, 그날에 새롭게 되는 소망을, 새롭게 되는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요, 이 새롭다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네오라고 하는 새로움이 있고 또 하나는 카이네라고 하는 새로움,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사고가 난 차를 예를 들어본다면 네오는 사고 난 차를 고쳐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차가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수리를 하면 새 차처럼 보이지요. 그러나 정확하게 그 차는 새 차처럼 보일 뿐이지 새 차는 아닙니다. 그러나 카이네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차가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 차를 폐차하고 동일한 새 차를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똑같지만 진짜 완전한 새 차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새롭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1절에서 우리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 바다가 다시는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하늘, 처음 땅, 처음 바다를 고쳐서 사용한 네오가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카이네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날에 회복되는 새로운 것은 네오가 아닌 거예요. 고친 것이 아니에요. 카이네, 완전히 새로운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으로 그날에 회복되는 것은 단순히 고장되고 문제 있는 것의 일부를 고치고 수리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새 것이 된 카이네로 하나님께서 완전히 새롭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그날에 이 카이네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삶의 태도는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이 땅에 대한 것에 집착이 별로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기존에 있던 것을 하나님께서 고쳐서 주신다면 이왕이면 좋은 것을 미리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이왕이면 엄청난 것을 가지도록 노력해야 되는데, 그날의 새로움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고쳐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다 거두어 가시고 이전에 가지지 않았던, 이전에 누리지 못했던 새로운 것을 주시기에 이 땅의 것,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소유하려고 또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그것에 집착할 필요도 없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날이 되면 다 사라지기 때문이지요. 이 부분에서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기는 우리에게 완전히 새로운 카이네의 새로움을 허락하실 그 회복의 은혜를 기대하며, 그래서 지금 내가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지, 무엇에 방향을 맞추어 살아야 되는지를 온전히 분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럼 이 부분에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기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하신다고 하시는 그 새로움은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신다는 것은 어떤 모습, 어떤 것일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명확하게 설명하시는데요. 2절을 한번 보시면요, 2절에서 거룩한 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설명하는데 거룩한 성에 대해서 새로운 예루살렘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럼 말씀 구절을 보자고요. 거룩한 성은 새로운 예루살렘. 성은 예루살렘이지요. 그럼 거룩한 것은 무엇과 매치가 되지요? 그렇죠. 새로운 것과 거룩함이 매치가 됩니다. 거룩함은 곧 새로운 것, new, 카이네가 매치되는 단어로 거룩함이 바로 우리가 새롭게 된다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겠다라고 한다는 것은 멋진 사람으로 새롭게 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존재로 하신다는 뜻이며, 그래서 그날 우리 모두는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되어서 다시 회복되게 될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소망하십시오. 그날이 되면 이 땅에서 그렇게 거룩하게 살고 싶고 그렇게 거룩하게 살고 싶어서 계속 실패하고 넘어지고 소망대로 되지 않아서 아파했지만, 그날이 되면 우리 모두가 완전히 거룩함으로 새롭게 되는 은혜가 반드시 시작될 것입니다. 그날의 회복 두 번째 본문의 4절과 5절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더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아멘. 그날이 오면 눈물, 사망, 곡하는 것, 아픈 것 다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위로만 있게 된다라며 증거하고 있고, 그날이 되면 하늘의 위로가 회복, 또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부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그날의 회복 두 번째, 그날의 회복 두 번째는 바로 위로의 회복, 그 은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 모두에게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하는 하늘의 위로가 풍성하게 경험되어지는 그 은혜를 그날 속에 사모하며 기대하며 나아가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위로가 중요한 걸까요? 이 위로가 중요한 이유는 새하늘과 새 땅이 오기 전에 위로는 인간으로부터 오는 위로이며 이 땅으로부터 누려지는 위로라는 것이지요. 근데 문제는요, 이 땅에서 오는 위로, 그리고 이 땅 것으로부터 경험되는 위로는 한계가 있고 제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로부터, 아니 그날에 오는 하늘의 위로는 사람에게서 오는 위로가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위로, 절대적인 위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인 것이지요. 땅의 위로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한계가 있고요, 제한적입니다. 작은 문제를 만났을 때는 그것보다 조금만 더 큰 위로를 만나도 힘이 되지만, 그 위로보다 조금 더 다시 큰 문제를 만나면 그 위로는 아무 쓰잘데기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하늘의 위로는 다릅니다. 그 위로는 절대 위로이기에 어떤 문제, 어떤 고통, 어떤 아픔도 다 덮어내며 품어낼 수 있는 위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날의 위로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이 땅의 위로, 이 땅의 사람의 위로, 이 땅의 그 어떤 물건과 물질로부터 얻어지는 위로를 기대하지 않아도 될 것이며 그것에 매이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위로가 그냥 모든 사람에게 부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알지만 계시록의 마지막 심판할 때는 딱 두 부류로 갈려지게 되지요. 어중간한 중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3절을 한번 보시면 저희는 내 백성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계시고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 때문에 이어서 4절에서는 위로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날에 진짜 회복되는 것은 위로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지요. 완전한 하나님과의 관계 또한 회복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동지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팔복의 말씀을 나눌 때 나누었던 하나님과의 막혔던 모든 관계가 해결된 화평의 관계, 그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위로이지 않겠습니까? 때문에 축복하고 도전하기는 그 마지막 날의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는 하늘의 위로의 복을 누려갈 수 있는 삶을 이 땅에서 준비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날의 회복 세 번째 마지막은요, 6절과 7절입니다. 6절 7절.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며 처음과 나중이라. 그리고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들에게 값없이 주고 저희들에게 유업을 줄 것이다. 그리고 내 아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참 멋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말씀인데요, 잘 보면 조금 앞뒤가 맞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6절만 봐도요, 그분이 알파와 오메가인데 내가 그들에게 생명수를 주겠다. 이 두 가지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보통 알파와 오메가를 해석할 때 헬라어로 알파벳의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단어여서 그래서 이것을 시작과 끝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알파와 오메가에 더 깊은 영적 의미가 있는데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래전에요, 아주 연세가 많으신 한 성도님이 병원에 입원을 하셔서 제가 심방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에게는 두 아들이 있는데 첫째 아들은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었는데 반면에 둘째 아들은 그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정말 정말 건강에 좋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어르신의 기도 제목은 그 둘째 자식, 자신의 건강이 아니라 둘째 자녀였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둘째 아들이 직장에도 취직하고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그런 것도 내가 보고 죽어야 하는데 라면서 그것이 유일한 기도 제목이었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말씀의 진짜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내 아들 그렇게 될 때까지 내가 책임져 줘야 되고 도와주어야 하는데 이제 내가 더 이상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안타깝다라고 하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야 라고 하시는 말씀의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내가 너의 삶의 처음과 마지막이야 이런 의미를 뛰어넘어서요, 내가 너의 인생의 전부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인간의 역사의 전부야, 내가 인간의 역사의 처음과 끝까지 전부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론이 너는 내 아들이야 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그날의 마지막에 회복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신분으로 더 이상 죄인도 아니며 더 이상 고아도 아니며 우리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책임져 주시는 자녀됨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하기는 마지막 그날 우리 모두 완전히 회복되는 우리의 신분을 기대하며 그분이 내 인생의 전부를 책임져 주시는 그분의 아버지 되심과 자녀됨이 회복되는 영적 은혜를 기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그날의 회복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그래서 이 땅에 그 연약한 부족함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완전히 회복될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도 내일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그날을 회복하며 그날을 사모하며 살아간 자 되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날 앞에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영적 은혜를 내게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앞에 허락하신 놀라운 영적 은혜가 내게, 우리에게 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날에 회복될 그 은혜를 기대합니다. 도저히 이 땅에서 우리가 회복시킬 수 없는 그것을 가지고 아웅다웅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실 그 영광의 은혜를 기대하며 사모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래서 그날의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누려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그날이 되면 우리 하나님 모든 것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